LA 한인타운 중심가로 지칭되는 윌셔 블러바드를 올려다보면 아름다운 모습을 지니고 있다. 그러나 고개를 한 뼘쯤 떨구고 발밑을 쳐다보면 이건 아닌데 하는 탄식이 절로 나온다. 여기가 천사라는 이름처럼 아름다운 로스앤젤레스가 맞아? 라는 탄식이다. 영상으로 윌셔 거리의 한 부분을 살펴보자. 왕래가 빈번한 대로가 마치 쓰레기 투기장 같다. 바로 가까이 대형 쓰레기통이 마련되어 있지만은 텅텅 비고 길 구석구석이 바로 쓰레기장이다. 대로가 이러니 좀 외진데는 어떨까? 말이 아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일까? 그것은 제일 먼저 시의 도시정화 행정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지적될 수가 있다. 대로상에서의 쓰레기 투척의 엄한 벌금형 부과 등 단속 강화와 함께 시의 적극적인 거리 정화 활동이다. 특히 주류층인 상류층 주거지역에 비해 한인타운으로 지칭되는 지역이 쓰레기 정화에 문제가 있는 것은 어쩌면 인종적 편견 때문일 수도 있다. 여기에 또 다른 문제는 시민들의 의식이다. 내가 사는 곳이 아니니까 마시던 음료컵이나 일회용 식기, 휴지 같은 것 좀 아무데나 버린다고 무슨 상관이야 하는 의식 말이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더라도 어디든 추한 미국의 한 구석을 보이는 것은 바로 자신의 추한 얼굴을 보이는 것으로 생각하는 국가의식이 필요하다. 미국의 이와 같은 의식은 많은 인종이 섞여 사는 사회에 사회윤리나 도덕에 둔감한 인종들도 섞여 있기 때문이겠지만은 적어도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라면은 내가 사는 국가라는 자부심으로 국가의 얼굴이 자신의 얼굴이라는 의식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또 내가 사는 거리의 정화를 국가에만 맡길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자원봉사로 깨끗하게 만든다는 의식도 필요하다. 이와 같은 복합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지역에 따라 추한 모습을 드러내며 미국 전체를 추하게 만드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이런 문제가 바로 미국의 사회 문제이기도 하다.